얼마 전에 월드 DJ 페스티벌 했잖아요. 그렇죠, 했죠. 월디페. 헤더 디제이들이 노래 트는 거 보니 왜 월드인지 알겠더라고요. 일단 해외 디제이 분들은 디제이 이전에 음악 천재들이에요. 어쨌든 음악을 만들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사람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음악 천재야. 안 그렇습니까? 근데 헤더 디제이들은 또 뭐가 다르냐면요, 다른 아티스트의 곡들을 본인들이 리믹스를 해. 리믹스. 완전 최상의 퀄리티로 본인만의 리믹스를 딱 만든단 말이야. 그래서 음악을 틀어버려요. 그리고 그 음원은 풀지 않는 이상은 본인밖에 못 트는 거야. 그러니까 음악성에 대한 차별성도 있지. 거기다가 인지도까지 월드스타지. 비교할 수조차 없지. 그냥 음악 천재, 천재. 와우. 그러니까 해외 디제이들 몇억, 몇십억씩 받고 오잖아. 전용기 타고 와버리잖아. 그냥 혼자 안 오고 엔지니어들 다 데리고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헤드들만의 무대야. 그러니까 해외 아티스트 분들은 다 그렇게 다니시더라고요. 브이제이 조명 특수효과 개멋있어요. 해외 디제이들은 달라도 너무 달라. 근데 우리나라에도요, 그런 행보를 걸어간 디제이가 있습니다. DJ SHON. 아, 멋있어. 밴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냥 디제이가 아니야. 음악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음악적인 배경 지식이 어마무시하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잘생겼어. 그 세 번째, 인성이 너무 좋아. 음악성은 이미 국내에서 인정받았잖아요. 멜론 일 위 먹었잖아요, 일 위. 그래서 DJ 숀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훌륭한 행보를 걷고 있는 디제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SHON Way Back Home 듣고 와 하고 감탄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등 되는 거야, 일 등. 우리나라에서 디제이는 솔직히 아티스트라 그러면 좀 어울리지가 않거든요. 근데 DJ 숀은 아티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